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지금 시간은 구월 십구일 두 시 사십팔 분이고요. 어, 일요일입니다. 저는 이따가 밤 여덟 시 사십 분 비행기로 출장을 가게 됐어요. 그래서 코시국에 가는 출장은 어떤지 네, 브이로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해외를 나가는 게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뭐 제가 이 년 전, 어, 이천십구 년 말에 싱가포르 간 이후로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시국이 시국이라도 할 일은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미국으로 가게 됐고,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아이폰 사러 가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그러실 수도 있는데, 뭐 아이폰을 사러 가는 건 아니고요. 사실 출장을 팔월에 갔어야 되는데 좀 미뤘어요. 이왕이면 아이폰 나오는 시기에 가려고. 그러니까 아이폰 사러 가는 건 아니지만 가는 김에 아이폰을 산다. 요게 되겠습니다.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니지만 자꾸 사람들이 물어보거든요. 아무튼 그랬고, 그래서 이제 좀 준비할 게 많아요. 비행기표만 끊으면 되는 게 아니고 일단 가려면 제가 음성이라는 거를 증명을 받아야 됩니다. 뭐 국가마다 다르긴 한데 현재의 기준 미국은 음성을 받아야 되는데 그 피씨알 검사 말고 신속 항원 검사라고 한 십오 분 정도면 결과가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해야 돼서 원래는 오늘 공항에서 할까 하다가 또 바로 하기엔 좀 불안한 측면이 있어서 어, 어제 종로에 있는 무슨 이비인후과에 가가지고 십오 분 만에 나오는 검사를 해서 증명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영문으로 된 거를 받았고, 요거는 이제 출국할 때 그, 이거 공항에서 직원들이 보는 거기 때문에 어, 사실 국문도 상관없다고 해요. 뭐 저는 어쩌다 보니 영문으로 발급을 받았고, 보건소에서 검사하면 무료잖아요. 그래서 보건소에서 검사하고 그 음성 증명서를 따로 발급받아서 가면 그것도 무료긴 한데, 제가 꾸물거리다가 시기를 <laughs> 놓쳐서 어제 급하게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여권이 있어야 되겠죠. 여권을 재발급 받았어요. 그때 만료돼가지고 그래서 새로, 새로 받았는데 한 장도 안 쓴 새 여권입니다. 파란색 여권 그거 받고 싶었는데 어, 뭐 어쩔 수 없이 또 기존의 초록색 여권을 발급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입국, 입국할 때 필요한 서류는 아니지만 예방접종 증명서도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질병관리청 홈페이지에서 받으시던가? 아, 예, 질, 그래서 이것도, 이것도 발급을 받았고, 한국 돌아와서 자가격리를 하지 않으려면 어, 백신을 맞았다는 증명서랑 그 다음에 음성이라는 확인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제가 귀국을 금요일날 하는데 금요일날 기, 그 비행기 타는 기준으로 또 칠십이 시간 내에 어, 음성이라는 그 확인서를 있어야지 일단 비행기를 탈 수 있고 자가격리도 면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가격리가 면제인 거지 또, 어, 그래도 이제 이 주 동안 잘 지켜보면서 중간중간에 한번 코도 쑤시러 가야 되고, 그렇게 해서 네, 어쨌든 자가격리가 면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을 하러 가게 됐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코시국과는 상관없지만 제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았습니다. 이것도 운전을 해야 돼서. 어, 요새는 면허증이 영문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발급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기존 거랑 똑같은데 이게 뒤에만 바꿔서 주더라고요. 그래서 만 원인가 내면 사 분 만에 나옵니다. 대한민국 행정 최고예요. 그래서 이것도 발급을 받았고, 요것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요 두 개를 같이 들고 다니셔야 됩니다. 그 이게 이 국제 운전면허증을 인정해주는 나라가 있고 아닌 나라가 있는데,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인정을 안 해줘요. 특정 주에서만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요게 필요하고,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아마 중요한 네, 준비는 다 끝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한 빨리 짐 싸고 나가야 되는데 아직 짐을 한 개도 안 쌌습니다. 그래서 빨리 <laughs> 싸고, 사실 비행기표도 이틀 전에 끊었는데, 음, 일단 아마 텅 빈 공항일 텐데 어떤지 공항으로 가보시죠. 뿅!
를 입력하여 주십시오.
네, 지금 COVID 검사를 받으러 왔는데 일단 비가 오고, 아, 여기가 무료라 그래서 일단 신청을 하고, 어, 미리 했다는 생각에 별 문제 없겠지 하고 왔는데, 찾아보니까 여기 나오는데 한 삼, 사 일 걸린다, 어떤 사람이 일주일 넘게 걸렸다, 뭐 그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한국 가기 전에, 어, 한 두세 군데서 검사를 받는다고 해가지고 저도 급하게 좀 여기 한 이십 분 떨어진 외곽에 그 월그린에서 또, 또 이제 검사를 야봤는데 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수요일이고 금요일날 제가 저녁에 들어가기 때문에 나름 일찍 왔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굉장히 또 이제, 예, 기, 걱정이 똥줄이 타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좀, 어, 열 시가 됐으니까 저는 검사를 좀 받고 올게요. 네, 지금 테스트를 하고 왔는데, 아, 여기는 코를 직접 쑤시더라고요. 앞에 그 뭐 의료진들이 있으면 이걸 여러 막 체크를 해서 바코드 찍은 다음에 줘서 그 면봉을 저한테 주고 옆, 이쪽 코 십오 초, 이쪽 코 십오 초 쑤시라고 옆에서 꼭 피티 하듯이 숫자를 세줘요. 그 다음에 그걸 넣고, 어, 이제 그 병에 담궈, 병에 닫아가지고 보내는 방식입니다. 아, 되게, 어, 신박한 방식이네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한 군데 더 예약을 했으니까 두 시에 한 번 더 검사를 하러 가겠습니다. 네, 오늘의 두 번째 COVID 검사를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드라이브 스루고요. 어, 이렇게 지금 시 외곽 월그린이라고, 어, 여기 약국, 약국인데 약간 올리브영처럼 이것저것 많이 파는 그런 데인데, 그런 체인인데 여기서, 어, COVID 검사 해준다 해서 여기도 무료거든요. 할 수 있는 장, 어, 오늘 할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어서 좀 멀리 한 이십 분 걸려서 왔습니다.
This is as good a day as any to start the rebuilding of life.
The roads that lay open are many when the old one's gone under the knife. And I can feel the sun on my skin.
네, 지금은 일요일 여덟 시 십사 분이고요. 제가 귀국한 지 이제 한 네 시간 정도 됐는데, 어, 일단, 어, 출발하면서, 어, 그 격리 면제 대상이 되려면은 백신 접종 후 이 주가 지난 사람, 그리고 이제 칠십이 시간 내에 피씨알 검사, 국내는 피씨알 검사만 받아줘요. 그래서 음성을, 음성이라고 제출한 사람이 격리가 면제가 되는데, 일단 그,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음, 일단 이렇게 집에 와서 그냥 뭐 있음, 그냥 활동하면 되는 게 아니라, 어, 이제 이십사 시간 내에, 어, 코로나 검사를 한 번 더 받으라고 하더라고요. 옛날에는 칠 일, 십사 일 뭐 이렇게 받았던 것 같은데, 어, 또 팔월 이십육일부로 또 바뀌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자주, 자주 바뀌니까 이 영상만 참조하지 마시고 질병관리청 홈페이지에서 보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아무튼간에 그래서 이십사 시간 내에 일단 받으라고 해서, 어, 송파구 보건소에 가고 있어요. 최근에 굉장히 확진자가 뭐 삼천 명이 넘었다 하더라고요. 제가, 어, 귀국하는 사이에 그래가지고 지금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또 오늘 일요일이어가지고 일단 저는 송파구 보건소로 송, 네, 그걸 받으러 갑니다. 참고로 송파구 보건소는 송파구청 옆에 있어요. 그 롯데타워, 롯데타워 바로 옆에 붙어 있고, 근데 오늘도 아마도 좀 기다려야 될 것, 오늘은 진짜로 대기가 많을 것 같아가지고 좀 일찍 나오려고 했는데, 네, 고프로 <laughs> 이거 차에 설치하다가 조금, 네, 지금 늦게 출발했어요. 네, 십칠 분이에요. 근데 뭐 지금 오 분이면 가니까. 저는 공항, 어, 공항에 도착해서 좀 밀리면은 되게 오래 걸릴 수도 있다고 해서 뭐 빨리 나오면 삼십 분, 늦게 나오면 한 시간 반씩도 기다려야 된다고 해서 정말 <laughs> 내리기 전부터 짐 다 써놓고 뭐야 내리자마자 엄청 빨리, 빨리 걸어가지고 가서 거의 일 번으로 나왔는데, 그러니까 전 십 분도 안 걸렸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비행기 안에서 서류를 다 적어놨어요. 그리고 서류 미리 다 준비해놓고 서류 들고 딱 해서 나오니까 뭐 새벽 세 시 비행기라 다른 비행기 없어, 없긴 했는데 그래도 십 분 컷으로 나왔고, 일단 뭐 가면은 거기 비행기에서 나눠준 서류들 이제 색깔별로 구분해서 여기 가면 노란색 종이 주세요 해가지고 뭐 건강 상태 한 거 보고 피씨알 검사한 거 보고 그다음에 뭐 자가격리 앱 깔아가지고 전화번호 확인하시고 그러고 나왔고, 아이폰 사왔기 때문에 아이폰 세금 그거 내는 거 신고하고 나서도 한 이십 분 조금 더 걸렸던 것 같아요. 뭐 사람이 없어서긴 하지만, 어, 걱정했던 것만큼 되게 오래 걸리지는 않았고, 아무튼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구름이 아주 예쁘죠?
그거 아세요, 여러분? 여기 잠실에 여기 옛날에 아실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송파전화국 자리인데 케이티 그기도 했고, 여기 다 건물 새로 지어가지고 엄청 높죠? 여기에 소피텔이라고 호텔이 들어옵니다. 막간 정보. 어, 여기 케이티 전화국 자리여서 저도 아이폰 처음 만들었을 때 뭔가 막 일처리하러 여기 왔던 기억이 나는데 라떼 이야기였습니다. 망했다. 건너편에 벌써 사람이 이만큼. 아, 망했어, 망했어. 아, 큰일 났다.
Beginning to thaw from within. Today and not tomorrow. There's no time to borrow. Today is a good day to live.